벌써 다섯 번째 촬영인데요. 아까 순서가 뭐였죠? <laughs> 안녕하세요. 인문학 강사 문명훈입니다. 벌써 저희가 다섯 번째 촬영을 하는데요. 다섯 번째 촬영을 맞이하여 저희가 촬영 장소를 3m 이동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열악한 환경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처음 유튜브를 올리고 깜짝 놀랐는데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봐주셨더라고요. 인문학 강의를 하긴 하지만 인문학 컨텐츠가 유튜브에서 얼마나 인기가 있을까 싶었는데 그분들을 보니까 앞으로 더 열심히 양질의 콘텐츠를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책은 박찬국의 초인수업입니다. 이 책은 니체의 철학을 대중들이 이해하기 쉽게 풀어쓴 책인데요. 니체 학회에서 번역한 니체 전집에는 Übermensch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박찬국 교수님께서는 Übermensch라는 표현 대신 대중들에게 더 익숙한 초인이라는 표현을 그대로 사용하셨습니다. 지난번에 소개했던 책 그리스인 조르바에 등장하는 인물인 조르바는 사회적 관습과 타인의 시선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욕망을 따르는 인물입니다. 고난과 역경에도 불구하고 스스로가 가치를 결정하죠. 조르바의 모습을 보면 니체의 철학이 떠오릅니다. 그리스인 조르바의 작가 니코스 카잔차키스는 니체의 영향을 많이 받은 인물입니다. 초인 수업이라는 책을 통해서 니체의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시죠. 니체의 유명한 말 중에 하나는 신은 죽었다 일 겁니다. 니체의 대표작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에 등장하는 표현인데요. 정확히는 다음과 같습니다. 모든 신은 죽었다. 위버멘시가 등장하기를 우리는 바란다. 이 표현은 니체가 신을 죽였다 라는 의미를 뜻하는 건 아닐 겁니다. 더 이상 우리가 신이 필요하지 않은 사회에 살고 있다는 의미이죠. 종교가 사회의 기준과 척도였던 중세와는 다르게 근대에는 인간의 이성이 그 역할을 대신합니다. 니체가 살고 있던 19세기에는 이미 인간의 이성이 모든 문제의 해결책이었습니다. 더 이상 신이 중심이 아닌 것이죠. 니체가 신을 죽인 건 아니지만 종교의 강력한 비판자였던 건 사실입니다. 니체는 종교가 인간이 가지고 있는 힘의 의지를 억압한다고 생각했었죠. 1859년 다윈의 종의 기원이라는 책이 나옵니다. 종의 기원이라는 책은 모두가 알다시피 진화론을 다룬 책인데요. 다윈 이전에도 진화론과 관련된 이론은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19세기 진화론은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데 니체는 진화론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진화론은 생명체의 자기 보존 본능을 강조하는데 니체는 여기서 더 나아가 생명체의 본질이 자기 보존이 아니라 자신이 갖고 있는 힘을 발산하는 데 있다고 말합니다. 니체는 이걸 힘의 의지라고 표현하죠. 힘의 의지, 힘의 인간의 욕망은 힘의 의지가 나타나는 한 방식입니다. 니체가 종교를 비판한 이유는 종교가 인간의 욕망을 죄악시하고 억압하기 때문입니다. 니체는 종교뿐만 아니라 인간이 갖는 힘의 의지를 억압하는 것들을 모두 비판하는데요. 진리는 비진리라는 이름으로 인간의 욕망을 억압하고 도덕도 마찬가지죠. 종교, 진리, 도덕은 무엇이 옳고 그른지, 무엇이 가치 있고 그렇지 않은지를 판단할 일종의 사회적 기준입니다. 니체는 이 기준들이 개인을 지배하는 사회의 도구라고 이야기합니다. 개인의 욕망을 잠재우는 수단인 것이죠. 니체는 개인이 그 지배에서 벗어나야 한다고 말합니다. 스스로가 가치의 기준이 되라고 주문하죠. 무비판적으로 사회가 제시하는 기준을 따르는 사람을 니체는 노예도덕을 가진 사람이라고 표현합니다. 스스로가 가치를 결정하고 창조하는 주인도덕을 가진 삶을 살아야 하죠. 그런 삶을 사는 사람이 바로 위버멘시, 즉 초인입니다. 초인의 삶이 항상 평탄한 것만은 아닙니다. 그 삶에는 고통과 불안이 뒤따르죠. 보통은 이걸 피하려고 하는데 그래선 안 됩니다. 초인은 고통과 불안을 자신의 성장 발판으로 삼습니다. 그런 삶이야말로 니체에겐 고귀한 삶입니다. 사회적 기준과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지기란 좀채 어려운 일입니다. 옷을 입을 때도 트렌드에 따르지 않으면 사람들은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죠. 옷조차 마음대로 입지 못하는 상황에서 행동과 가치관이라고 다를까요? 젊은 세대는 권위주의 사회에서 자라지 않았으니 개성있고 소신 있는 삶을 살 거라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인터넷, 특히나 SNS는 개성을 드러내는 곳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회적 기준에 맞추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SNS feed 속에는 타인의 반응과 사회의 논리가 스며들어 있죠. 여기서 우리는 지난 방송에서 했던 것과 유사한 질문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사회적 기준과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너 자신이 되어라 라는 니체의 주문은 말은 쉽지만 실천하기에는 매우 어려워 보입니다. 사회 속 압력에 맞서 나만의 관점과 가치를 구축하는 일은 아무나 못할 일입니다. 이에 따른 어려움도 막대하죠. 초인 수업을 읽으며 생각해볼 문제입니다. 자주 언급되기에 니체라는 철학자는 우리에게 친근할지 몰라도 그의 철학이 결코 쉬운 것은 아닙니다. 비유적 표현과 경구 형식의 글쓰기는 의미 파악을 어렵게 만들죠. 오늘의 책 초인 수업은 니체의 철학을 비전공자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현실적인 설명은 19세기의 철학이 여전히 의미 있다는 걸 보여주죠. 책은 10개의 질문을 니체의 관점에서 풀어쓰는 구성을 취합니다. 내 인생은 왜 이렇게 힘들기만 할까? 나답게 산다는 건 무엇일까? 등의 질문을 통해 우리는 자기 자신과 사회에 대해 고민하게 됩니다. 나답게 산다는 것에 대해 고민하게 만든 오늘의 책, 박찬국의 초인수업이었습니다.